직원들이 대표한테 결재를 최소화 올리는 게 유능한 회사고 유능한 직원들이라는 뜻이에요.
예, 예, 예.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또 질문이 나오네요.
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1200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아, 그럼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좋은 분들을 뽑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5명을 뽑았어요.
예. 네. 예.
초기 멤버들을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한다.
예. 예.
오, 초기예요. 어르신들이 이제 밀려 들어올 거 아니에요. 예, 영업을 이제 잘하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그럼 영업을 이제 하시다 보면 어르신들이 막 들어와요. 상담을 하느라고 이제 대표님 정신이 없어요.
음.
정신이 없으면 이제 다른 직원들이 일을 잘 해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간호사도 한번 뽑고, 요양보호사도 한번 뽑고, 각각 팀장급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잘 구성을 한 거예요.
네.
그러면, 대표님들이 어떤 걸 되게 불안해 하시냐면, 이거는 이제 정신이 없잖아요. 왜냐면 나는 영업하느라 바쁘거든요.
그렇죠.
어르신들 모시고 상담하느라고.
예. 예. 예.
그럼 이게 일이 잘 돌아가는 건가?
음.
그렇지 않은 건가? 이런 고민 되지 않을까요? 이 오픈을 하고 나시면?
음. 음.
실제로 그 대표님들 입장이 되시면
네.
그렇게 똑같이 불안할까요? 불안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해하세요, 실제로는.
음.
예.
자, 예, 일단 내가 원하는 직원을 뽑았어요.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예, 예.
그죠?
예. 배치를 해놨어요.
물론 이게, 그렇죠.
예.
배치해서 믿을 만한 직원이라고 저는 뽑게 되면 그 직원을 믿어야 돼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친구가 나를 뒤통수에 칼을 꽂더라도 그 전까지는 100% 믿어줘야 돼요.
예, 예.
그리고 믿는다는 거는 말로만 믿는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믿는다는 거는, 자, 옛날에 우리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그렇게 하지만 옛날 누가 그랬나요? 전두환 대통령.
네.
물론 이게 뭐 광주 뭐 민주화운동 통해서 뭐 많은 생명을 또 좀 이게 살상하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나마 칭찬받는 게 본인이 그 어떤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들한테 모든 권한을 다 줬어요.
네. 네. 음, 음, 음.
너는 경제 대통령이야. 너는 무슨 대통령이야. 그나마 책임. 그런데 그 중소기업 사업주들의 가장 문제점은 그 성장의 한계가 있는 거는 본인이 틀어지고 미지알 고지알 다 관여하는 거예요.
위임을 했네요, 위임. 네. 음, 음.
이런 구멍가게 마인드로는 절대로 회사 못 키웁니다.
그러니까 자영업이 아닌 그 복지 사업을 해라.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네.
미주알 고지알 실제로 전표까지 확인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매출액이 300 되는 회사가. 이런, 매출액이 300억 되는 회사가 전표까지 확인해.
300억. 예.
못 믿어갖고. 지 손을 거쳐야 돼.
아.
그러다 보니 회사 커질 땐 본인이 몸이 12개라도 모자란 거예요. 그죠?
그렇죠.
어?
당연하죠. 예.
그러나 이 바보 같은 짓이죠. 그래서 저는 직원을 뽑고 직원한테 100% 믿을 거예요.
예.
믿게 되면 말로만 너 믿는다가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왜냐하면 내가 다 할 수 없어요.
자, 예, 예. 그럼 못해요.
내가 잘하는 건 나는 영업 잘한다. 영업만 할 거야.
진짜 바빠요. 진짜 바쁘거든.
나는 영업만 하고 전체적인 뭐 회사의 어떤 뭐 이게 그 방향만 잡고 나머지 부분 너는 뭐 관리 쪽에 있는 대통령이야, 사장이야.
예. 예, 예. 음,
너는 뭐 어디 사장이야. 하다 모든 권한과 책임 다 맡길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시계 보면서 퇴근 시간 기다리는 직원 없을 거예요.
어,
이거 야, 내가 관리 쪽에 요양보호사 어르신 관리는 내가
대통령이야? 대표야?
대표인데 야, 이거 잘못돼 버리면 이거 난리 난데 책임감이 생겨요.
네. 어. 그렇죠. 책임이 생기죠.
권한에 비례하는 책임이 생긴다. 책임감.
예.
그 대단한 거예요.
네네.
권한에 비례하는, 내가 권한을 부여해서 권한의 책임감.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는 연장근로도 안 따져요.
네.
휴일에 나와서 막 일을 해요. 집에 가서도 일을 해요.
네.
꿈에서도 자면서도 막 이게 일 막 할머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가 대표니까. 예.
자, 구멍가게 마인드를 벗어나서 회사를 뭔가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는
예. 그게 당장 지금 5명이라 하더라도.
그 5명이 하더라도 그때부터 훈련해야지.
예. 예. 아.
그 5명이 그렇게 되면 그 5명이 똑같이 사장님을 따라서 복제를 해요.
그럼 또 5명 차이 25명 되는.
밑에 후배 직원한테 야, 나는 이것만 전담할게.
예.
너는 이거 대통령.
해라. 예, 이 부분 해라.
그게 모든 게 우리 하나의 우리 조직의 피라미드가 완벽하게 책임과 권한이 이게 완벽하게 짜여져 갖고, 그죠?
예. 음. 네.
폭포 분할이 잘 돼 갖고 하나의 어떤 우리가 그 영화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가 스파르타 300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네네. 네. 네네.
300명이 페르시아 10만 대군하고 맞짱 떠갖고 이길 뻔했어요. 그죠?
예, 예.
꼽추가 배신이 안 했으면 방어할 때는 완벽하게, 그죠?
네, 네. 아, 뒷문으로 돌아왔잖아요. 예.
뭐야 이게 방패를 다 했잖아요.
네네네.
화살이 불 수만 개 쓰다 또 다 방어가 다 돼요.
그렇죠.
그리고 공격할 때는 이 뭐야 동시에 이게 방패를 내리고 창으로 쫙 찔러요.
움직이니까. 네. 네네.
그죠? 그 영화 보셨어요?
맞아요. 봤죠. 예, 한 세 번 봤어요.
그 300명의 그게 어리버리한 직원 1000명 있더라도 30명의 직원이 있는 게 경쟁이 더 좋다 이 말이죠, 내 말은.
예.
그러면 그 직원한테 야, 직원이 뭐 힘이 좋았을 거 아니고 이것처럼 본인이 내 회사처럼 내 일처럼 목숨을 거는 거야 그냥.
예. 음.
권한을 줬기 때문에 책임이 따르고 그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런 직원은 자면서도 꿈에서도 그 일이 떠오른다니까요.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아주 이상적이죠.
그렇죠.
예, 이게, 예.
그렇게 내가 잘할 수 있는, 나는 영업 잘해 영업만 할 거예요.
네네.
그리고 물론 내가 믿고 뽑았기 때문에 관리 쪽에 대표는 관리 쪽에 대표 했는데도 부실하고 민원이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예, 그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있어요. 자, 그럴 경우에 당연히 불러서 이게 문제를 따져야지.
예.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까?
네네. 예, 예.
아, 이래 했습니다. 그럼 이 문제에 대한 어떤 해결책.
네.
네가 그쪽에 대통령이 네가 주워 담아야지.
예.
어?
모든 책임 네가 져야 돼. 그에 대해서 그분은 그 친구한테 해결책, 앞으로 향후에 어떤 대응책도 다 해야지.
네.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서 잠깐 걸러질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그 중간에 그 책임감을 못 이겨서 그만둬요.
그렇죠. 못 이겨서 본인이 이제 이게 그만둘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런 일들이 빈번하겠는데, 근데.
빈번하기보다도 책임만 주게 되면 안 되겠죠.
예. 아,
책임에 따른 보상을 줘야 되겠죠, 당연히.
그렇죠.
책임만 줘버리면 그게 나는 괜히 개고생하고 월급 직구리 받게.
예. <laughs> 그렇죠.
미쳤다고 이 짓을 하겠어.
그렇죠, 그렇죠. 예.
딴 데 가게 되면 적당히 놀고도 이거 뭘 갖고 안 돼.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책임에 따른 어떤 책임 권한을 주게 되면 권한에 따른 상응한 책임이 있을 거고, 책임을 완수하는 데 대한, 완수하게 되면 그에 대한 대가를 줘야 되고, 완수를 못하게 되면 벌을 줘야 되겠죠.
음. 어.
그죠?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두 번째 할 건 징계제도.
예. 징계제도, 어.
징계제도. 뭐냐면, 자, 그 질서. 조직이 만약에 질서가 없다면 무질서가 돼요. 그죠?
예, 예.
그 옛날에 그 모세가 그 유대인들, 그죠?
네, 그렇죠.
로마 그 폭정에 피해갖고 이게 그 10만 명을 데리고 모세의 기적 끌고 가잖아요.
예. 네, 끌고 갔잖아요. 예. 예, 가난, 지나가고, 예.
물론 저는 뭐 기독교는 아닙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거기서 야, 로마를 상대로 같이 도망가고 할 때는 공동의 적이기 때문에 탄압이 잘 됐어요.
예, 예. 네네. 그렇죠.
근데 공동의 적이 점점 멀어져가.
네.
로마에서 멀어져 갈수록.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범죄가 발생해.
음,
시기가 발생하고 질투가 발생하고 살인이 발생하고 간음이 발생해.
예.
그래서 야, 이러다가는 이 조직 자체가 우리 안에서 괴멸될 것 같아.
무너지겠다. 예, 무너지죠.
그래서 질서가 없잖아요.
음,
그 질서 잡기위해서 한 게 뭐예요? 10개.
음, 음.
10개. 그게 법이에요, 법.
규정이냐. 예,
국가가 무법국가라 그러면 헌법이나 우리나라 헌법 하나에다가 1500개 법률이 있어요. 법률. 그걸 통해서 우리 질서를 유지하잖아요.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기업에는 노동법을 상위 법률로 해서 취업규칙 여러 가지 규정들을. 그래서 그 어디가 인터넷 다운받아서 규정 대충 쓰고 그게 아니에요.
예, 예. 예.
규정이라는 건 법이라니까. 회사에. 우리 회사에 맞는 법을 만드는 거예요. 옆집에 있는 규정, 취업규칙을 가져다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적게 들이려고.
아, 아니, 2년, 3년이 돼도 취업규칙 안 만드는 데도 많아요.
우리 회사에 맞는 취업규칙을 그 노동법의 10인 이상 사업장을 취업규칙을 만들어서 신고를 하니까 그걸 의무로 생각하는 사람들.
예, 예, 예. 그러니까 10명 안 돼가지고 그냥 안 하는 데도 많고.
이 정말 이런 거는 정말 어리석은.
어,
자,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인사노무 영역이 100이라 그러면 노동법에서 관여하는 건 5%밖에 안 돼요.
예. 네네네. 네네, 얼마 안 되죠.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이거.
어,
나머지 95%는 이 회사가 이게 재량 인사권 경력권을 통해서 회사의 룰을 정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음.
그죠?
아, 우리가 정하는 거, 대표님 정하는 거.
그 룰 정하는 게 취업규칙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 룰 정하는 게 취업규칙. 회사에 맞게 룰을 정하는 거예요.
어,
룰을 어떻게 정했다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이게, 그게 소극적으로 노동부에서 안 하게 되면 과태료 분다고 하니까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우리 회사의 룰, 우리 회사의 문화, 그걸 만드는 과정이 취업규칙이라든지 여러 가지 규정들, 그게 노무관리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음.
취업규칙을 통해서 근로계약서 나오고 급여 시스템 나오고.
하긴 근데 그게 없으면은 그렇겠어요. 벌을 주려고 해도 적혀 있는 게 없는데, 아니, 우리 대표님은 말도 안 해놓고 이렇게 벌을 주고.
그래서 이게 상벌 규정이라 그래요.
응. 예, 예.
좋은 일 했을 때는 상을 주고 나쁜 일 했을 때 벌을 줘. 그게 명확해야 돼요.
네. 어.
어린애한테 나쁜 짓 하더라도 그렇지.
그걸 먼저 알려줘야죠. 예, 예.
그 어린 애들 봐. 버릇 애들. 우리가 애들이 하나다 보니까 애들이 버릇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자. 나쁜 짓 하더라도 야단 안 쳐.
음,
어? 이러다 보니까 애가 막 버릇이 없어져.
맞아요.
어? 사회 나가니까 이것들은 지밖에 몰라.
실제 그렇더라고요.
이런 친구가 직장 들어가게 되면 사장을 우습게 알아.
예. 음.
어? 선생님도 집해요.
점점 많아지죠. 네.
인간 쓰레기가 된단 말이야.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서도 이게 보상제도, 죄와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잘했을 때 그 어떤 상, 그 이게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실제로도 제공할 거 제공하고 뭐라 할 건 뭐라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권한을 부여하고 일단 책임을 완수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보상을 줘야 돼요. 내가 좀 적게 가져가더라도 당장 뭐 초반에는
음. 그게 진짜 힘들죠. 예, 사업에서 힘들잖아요. 예.
수입 안 나겠지.
예, 안 나죠.
직원 월급도 주기 힘든데 그렇더라도 내 빚 저라 그러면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빌려서라도 내가 직원들의 성과에 대한 보상을 해줄 것 같아.
그렇죠. 네네네. 아, 네.
그렇게 해야 회사가 큰다고. 그렇게 되면 한 2, 3년은 삐걱삐걱 하다가 3년 들어서 갑자기 막 성장하겠죠. 그죠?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다들 노무관리 시스템도 엉망인데다가 직원들 어떤 예사심도 떨어져, 열정도 떨어져, 이런 업체들이 주변에 막 수만 개 있어.
아, 맞아요. 예.
근데 우리 회사가 스파르타 군대야.
예.
일당백이야. 그냥 군계 일학이라고 보시죠.
예. 예.
어? 닭들 막 수만 마리 있는 중에 학이 한 마리 있으니까 얼마나 돋보여.
예. 그렇죠.
어? 그 우리 회사는 그냥 되는 거야, 그냥.
예.
그 이미지만 심어줘 버리면. 유능한 직원들은 우리 회사 부러워갖고 우리 회사 들어올라 그래. 막 난리야.
올 수밖에 없죠. 예.
그 게임 끝나는 거야, 그냥.
예. 아니, 근데 규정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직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쉬워요.
그렇지.
일하기가. 네네.
규정이 있으면 규정이 있고 규정이 있는데 규정을 적용 안 하면 사문화 된다고요.
예.
법이 있지만 법 적용 안 하게 되면 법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법이 있으면 법에 대해서 직원들한테 교육도 시키고, 자, 우리 회사는 이런 이런 룰이 있고, 그 법은 항상 직원들하고 가까이 둬야 돼요.
예, 예. 그렇죠.
굳이 내가 사장이 이래라 저래라 이건 법 위반이야. 이거는 취업규칙 위반할 필요 없어요. 직원들이 뭘 어떤 업무 처리라든가 의사결정할 때 규정을 찾아봐요. 이렇게 돼 있네? 그럼 거기에 따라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항을 대표가 바빠 죽겠는데 결재 서류를 많이 대표는 결재, 직원들이 대표한테 결재를 최소화 올리는 게 유능한 회사고 유능한 직원들이라는 뜻이에요.
맞춰서 하자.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또 질문이 나오네요. 의문이 드는 거예요.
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상벌이라는 게, 예, 그 규정이라는 게 완벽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 만들었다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아, 이런 경우도 생기고 저런 경우도 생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사고를 쳤는데 우리 규정에는 없네.
음. 음.
그래서 그 사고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규정에 없는 사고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예.
물론 이 규정에는 열거 규정이 있고 1, 2, 3, 4, 뭐 1, 2, 3, 4 할 때는 견책, 뭐 1, 2, 3, 4는 또 뭐 정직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포괄 규정, 그 규정 만들 때 기타 이와 유사한 어떤 규정 그렇게 해서 징계할 수 있는 근거 만들 수 있는데 그 문제는 일단 인사 노무관리 시스템 정비라 그러지만 완벽할 수는 없어요.
음. 네. 적혀 있는 거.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어, 어. 아, 네네. 예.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 노동법이 바뀌고 또 아니면 이게 사회적 어떤 시스템이 바뀐다.
넘어갈 수 없잖아요. 예.
아니면 어떤 경제 상황이 바뀐다에 따라서 규정이 올드돼. 그럼 업데이트 해야지.
네네.
그걸 개정이라 그래요.
예. 예.
법도 계속 개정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취업 규정, 회사 규정도 개정을 해요. 업데이트.
네. 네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완성도 높은 우리 회사의 안성맞춤이라고 해요.
예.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옷이 되게끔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개정, 뭐 어떤 재개정 과정을 거쳐갖고 또 필요하다면 또 다른 또 세부 하위 규정도 만들고 해서 완벽한 우리 회사만의 질서를 만드는 거고, 그죠?
업그레이드 해가는 거네. 예. 아,
우리 그 질서의 덩어리가 우리의 기업 문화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아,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거네.
그죠? 문화.
예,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긴 한데, 너무 이게, 어, 사실적일지 모르겠는데, 예.
네.
아까 이제 각각의 부서의 대통령을 지정을 하셨어요.
어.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이 공간이 딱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네.
근무하는 공간이.
네.
그럼 어떤 분은 케어 마스터예요.
어.
예, 그 케어의 대통령. 어떤 분은 행정의 대통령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일이라는 게 딱 끊어지는 건 아니에요.
음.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행정이 어르신 서비스하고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서비스가 또 행정하고 연결되어 있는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그렇게 딱 그걸 선을 딱 그어놓으면, 그러면 이게 서로서로 이 부분, 이 소통 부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죠. 아, 그거는, 자, 우리가 정부 그 어떤 운영 시스템 보게 되면 부서 장관들이 있고, 그죠?
예, 예, 예.
일단 부서 간의 협의체, 부서, 양쪽 부서의 양쪽 부서의 관계대리면 당연히 협의체.
네. 서로 얘기가 다르니까. 예. 네. 예.
그런 또 룰을 만들어야 되죠.
네.
그죠?
어. 그,
왜냐면 이 부서 간에 이게 완전히 그 뭐 어떤 뭐 전혀 부서 간의 어떤 부서 이기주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어떤 그 인체가 건강해서는 혈액이 잘 돌아가야 돼요.
음.
그 조직, 기업의 혈액은 뭐예요?
예.
소통이에요, 소통.
30명만, 40명만 돼도 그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소통이에요.
예.
소통. 그래서 예, 부서 간의 어떤 권한 책임 명확하되 항상 소통할 수 있도록. 또 부서 간에 관계되는 업무는 부서 간 회의, 부서 간 협의체를 구성해서 대표이사가 참석해서 같이 풀어간다든지 그런 걸 잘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죠.
어. 어. 아, 같이. 아, 그거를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뭐, 이 조직들을 각각 각각 해가지고 지정을 한다든지.
그렇죠.
예.
정부 우리가 운영 방식에도 일단 국무회의라는 게 있어요. 부서 장관 다 와요.
어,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각자 부서하고 관계되는 걸 협의를 해요.
네.
또 국무회의가 아니더라도 부서 간 협의를 할 수 있어요.
어.
그죠?
네네네네.
그래서 법안을 올리더라도 이거는 노동부하고 법제처하고 관계되는 그 노동과 법제처하고 부서 간 협의를 통해서 그 규정을 만들어야 돼요.
어. 그렇죠. 그거랑 똑같이 하면 뭐 사실 어느 정도 오해는 해결할 수 있겠네요.
똑같아요. 네, 그렇죠.
아니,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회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의견이 좀 궁금한 분이 생기네요, 갑자기.
네,
예, 이건 뭐 계속 실무된 부분이니까. 그럼 지금 직원회의를 만약에 하게 되면 직원회의를 뭐 적어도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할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면 대표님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실제 설립을 하시고 나면 모든 직원들을 모아놓고 하는 회의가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각 팀장들, 지금 권한을 부여한 사람들, 위임한 사람들만 모아놓고 회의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글쎄, 일단 우리가 그 연말에 일단 뭐 이렇게 그 신년 할애식이라든지, 그죠?
음, 예,
뭐 이런 것들 전체 직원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행사.
예, 예,
업무적인 부분은 각 부서의 권한과 책임을 다 위임했지 않습니까? 그죠? 당연히 일단 우리가 국무회의도 장관들 이게 다 모여갖고 회의하고, 그죠? 장관들이 국무회에서 결정된 사항은 내려가서 국장들 모아놓고 회의하듯이, 그죠?
예,
그 효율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네, 네네,
당연히 일단 팀장들, 우리 책임자들급만 가지고 대표가 보고를 받고, 왜냐면 일단 보고는 받아야 돼, 내가.
네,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회사가 대표가 판단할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보완하거나 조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 부서 간에 또 이게 충돌이 생기는 부분은 대표가 그 안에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렇게 돼서 어느 정도 결정되게 되면 그 부서 팀장이든 부장이든 그분은 또 부서에 내려가고 결정된 상황을 전달하고, 그렇게 해서 어떤 회의가 또 너무 많아지게 되면 회의를 위한 회의가 되어버려요.
음, 해줘야죠. 네. 전달 또 하니까, 예, 어차피 전달하니까, 예. 아, 맞아요.
최대한 신속하게 그렇게 어떤 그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예. 아, 저희도 5분 회의 하거든요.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그래.
주제가 없는 회의는 하지 말자.
그렇죠.
예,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어, 음,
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이게 대표님의 말씀을 이게 직접 전하기 위해서 일부러 모아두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전체적으로 무조건 모여라.
아, 그거는
40분씩.
비효율적이고, 왜냐면 기계적으로 뭐 매달, 뭐 이게 매주 월요일에 모여서, 아, 그거는 너무나 의례적이고 형식적인 거고요.
아, 비효율적이고. 네. 네, 모여라. 네. 형식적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에 필요한 어떤 회의는 적을수록 좋다.
네. 탁상회의는 필요가 없네. 예.
회의는 적을수록 좋다.
예.
꼭 필요할 때, 의지할 때, 뭐 필요할, 긴급, 그렇죠.
예. 정해져 있는 주제가 있을 때.
그렇죠.
예.
예, 그건 있잖아요. 부서 간에 어떤 이게 그 관계된 부분인데 서로 풀리지가 않아.
네, 네.
그럴 때는 부서 간에 협의체를 구성해서 뭐 다 모든 직원이, 모든 팀장들이 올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뭐 두 분이서 이게 만나서 이게 회의를 하되, 거기서 풀리지 않으면 대표이사가 참석해서 삼자 합의로 일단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가급적인 회의를 효율적으로 신속하게 좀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깊숙하게 들어가기 전에 이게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적어도 직원들이 그래도 꽤 많을 가능성이 있는 규모가 조금 있는 곳에서는 다 맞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확하게. 근데 이게 이제 창업자분들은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제가 아까 노무사님도 여쭤본 게 내가 오픈을 했을 때를 가정해서 지금 대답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음, 음,
근데 내가 지금 현재 수중에 지금 노무사님의 자금 사정과 상관없이 그 정도 규모를 하기는 어려워요. 예를 들어 원래 아까 말씀하셨던 거는 적어도 직원이 한 20명 정도 되는, 뭐 15명 정도 되는 정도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말씀하신 내용이. 근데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예산으로는, 이걸 그냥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이 예산으로는 직원 실제로 한 10명이 안 되는 기간밖에 운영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면 누구 한 명한테 이렇게 각 팀원들한테 전달하기에도 뭐한 게 각 부서의 팀원이 두세 명밖에 없을 수도 있고 팀원이 혼자밖에 없을 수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사업을 시작을 하실 건가요? 아니면 안 하실 건가요?
아니, 처음부터, 아니, 처음부터 갑자기 막 이게 온 재산을 털어갖고 뭐, 그 규모 있는 어떤 사업장을 운영할 그게 망이 다 십상이에요.
지금 예, 처음을 다시 돌아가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예.
그죠?
아, 예, 예.
처음에는 한 명, 두 명으로 시작해야죠. 모든 사업들은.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직원이 5명이라도, 그죠?
아, 5명이라도.
내가 직접 미잘고잘 관여하고 그냥 이 직원들이 책임과 권한이 없이, 그죠? 시계만 보고 퇴근 시간만 기다리는 그런 조직, 그런 문화를 만들지 말라는 취지예요.
네. 예. 제가 왜 그걸 여쭤봤냐면 지금 분명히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쭤본 거예요.
네.
왜냐면 지금 보시는 우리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작은 규모의 기관들을 창업하고 싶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어.
예, 그러면 그분들한테도 통용되는 얘기인 건지 지금, 예, 그렇지 않은 건지.
그렇죠. 당연하죠. 5명 있더라도, 어, 5명 있더라도 그 5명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권한과 어떤 권한을 주고 책임감 있게 시계, 퇴근 시간 그 기다리기 위해서 시계만 보는 그런 어떤 기업 문화가 아니고, 그죠?
예.
집에 가서도 일을 생각하고 그 대표님이 지시한 내용을 어떻게 해결할까 꿈에서도 꿈으로도 나오고 이럴 정도로.
네.
근데 그분들은 사실 직원이 50명 되게 되면 그건 50명의 팀장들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분들을 단순히 내 말단, 우리 일본말로 시다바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예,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나의 어떤 보석들이야.
예. 예.
이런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거죠.
네.
보석들이면 그분들한테 확실하게 회계 쪽에는 물론 그 5명 안 되게 회계 쪽에 회계 지금 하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한 명밖에 없죠.
인사 노무 쪽에 하나밖에 안 되겠죠. 그죠?
예, 그렇죠. 한 명밖에 없죠.
그 요양보호사 빼고 또 관리 쪽에 관리 한 명, 한 사람 한 사람이 관리 팀장을 생각하시면 돼.
예, 예. 예, 한 명밖에 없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혼자 있는 팀이라 하더라도 적용 가능하다.
그분이 관리 쪽에 나를 대신하는 대통령이야.
예. 네, 네.
이렇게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해야 그분들이 진짜 그 본인은 아, 나는 관리 쪽에는 내가 대표를 대신해야 되는 어떤 책임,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구나.
책임을 져야 된다. 예. 네. 네. 네, 네.
대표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기 위해서는 열심히 해야 되겠네.
네, 네. 예.
야, 내가 못한 일이 있어. 야, 주말에 나오고 일해야 되겠네.
예.
이런 마인드를 갖는다는 뜻이에요.
저희도 사실 국회에서 그런 교육을 할 때도 항상 그 얘기를 강조해요.
예.
왜냐면 작은 규모를 지금 한다고 해서 나중에 5년 뒤, 10년 뒤에도 작은 규모의 대표님이 아니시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 마음이 커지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처음 오픈할 때부터 처음 오픈 교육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건 복지 사업이고 5년 이상 키워가는 사업이고 더 많은 직원들을 해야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자영업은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옳으신 말씀.
예.
왜냐하면 직원들이 3명, 4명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모든 걸 내가 모든 책임을 내가 몇 명 되지도 않기 때문에 나중에 한 50명 될 때까지는 그냥 기다리고 그때 가서 뭐 팀장도 뽑고 그렇게 업무부장하고 그렇게 하고 아직은 구멍가게밖에 안 되니까 내가 다 터지고 미주알 다 관여하겠다.
예. 예. 그렇죠. 하겠다. 업무분장 하겠다. 네. 네.
그러면 직원들은 종이 되는 거예요.
예.
어?
아, 그렇죠.
종의 근성이 배어 있으면 이 친구 앞으로 1년, 2년, 3년 되어봤자 팀장 시키나 봐요. 종의 근성이 어디 가나요?
그렇죠. 예, 자율적으로 뭔가를 하진 않지.
그 버릇은 어디 안 가요. 내가 책임을 가지고 내가 고민하고 내가 치열하게 투쟁하고 못한다니까요.
예. 네.
버릇이 벌써 그렇게 종의 근성이 그렇게 들어버리니까.
그렇죠. 예. 그러네요.